지금 장동혁 당대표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간담회 사회를 맡게 된 국민의힘 대전시당 청년위원장 전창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박수 소리 보니까 동원된 분들 같은데?
네, 동원된 분 아니고요.
예, 사회자, 사회자한테 이렇게 뭐 박수 소리를 크게 치는 게 <laughs> 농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청년과 국민의힘이 만드는 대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 청년과 그리고 대학생 여러분들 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 지도부가 함께 소통의 자리를 열게 돼서 대단히 진심으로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선 간담회 시작에 앞서 우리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귀한 참석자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될 때마다 우리 청년 여러분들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개 올리겠습니다. 우선 국민의힘 장동혁 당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아니, 제 박수 소리 들으니까 동원된 것 같지는 않네. <laughs> 어, 대전 지역 청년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일정을 하느라고 피곤했는데 여기 오니까 갑자기 이제 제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생기가 넘치고 저도 어, 좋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경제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느끼시는 그 불안감과 그 어려움은 더 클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고민이 있을 텐데 이렇게 뵙게 된 것은 여러분들의 그 고민을 좀 듣고 우리 정치가 그리고 또 우리 국민의힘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 드릴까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뭐 여러분들 말씀 듣고 또 여러분들께서 질문하시는 사항에 답변하고 그렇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님이나 우리 양양자 의원님이나 또 우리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님, 예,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또 우리 당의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청년 정책을 포함해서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우리 김도읍 정책의장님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어, 저에게만 질문하지 마시고 오늘 와 계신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다양하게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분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대전시당 위원장님이신 이상민 위원장님 오고 계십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제가 맨 먼저 발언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상민 시당위원장님께 맨 먼저 발언하십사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늦으셔서 제 계획과는 달리 제가 먼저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고 우리 이상민 시당위원장님 말씀 듣고 여러분들 말씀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그래도 익숙합니다. 제가 이렇게 다른 곳을 다니면 다른 곳은 반응이 바로바로 오고 반응이 세게 와요. 그런데 어, 충청도에 와서 아무리 재밌는 농담을 해도 이를 꽉 깨물고 충청도 분들의 표정이 있어요. 네가 얼마나 웃기나 보자 이러면서 막 눈을 부릅뜨고 입을 끝까지 꾹 다물고 계시기 때문에 익숙합니다. 괜찮습니다. 네.